조닝님은 나한테 어서 맞으셨대? 아니 씨발 숏에서 쳐 있으면 농좀 봐라. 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. Enemy Oh, it's just I need healing. Fire in the hole. One. Oh, one. Reload. Бросаю, бросаю, бросаю! Поберегись, граната! Бросаю, бросаю! Противник обнаружен! Молодец! Перезаряжаюсь. Ой, шкука с ума, 아, 할마단 나씨. 어서 와요. 츠 어, 닝님 다시 오시고. 발견루나 아, 배구 부부디. Броновый, броновый, броновый! держать! Молодец! держать! Молодец! 아마데9 5님 어서 와요. 레츠이리. 아마데쿠시님 어서 와요. 레츠이리. Молодец! понял. 이두. 어서 와요. 아쭈리하고님 어서와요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어 아 지금도 존내 나가고 싶은데 Бери, враг! Граната противника! Береги враг! Так держать! Молодец! Бросаю гранату! Поберегись! Поберегись! Обнаружена взрывчатка! Там держать! Есть и 4 Обнаружен и 4 Молодец! Понял. 낭푸른한이라고님 한국 사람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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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 한국 사람들. 한들아 오늘 유튜브 아 그러니까요. 아개 스트레스 받네 유튜브 진짜.

어서 와요. 내치기 아, 진짜 스트레스 받아 죽겠네요, 지금 유튜브 때문에 오늘. 방공포가 뭐. 아, 뭐 하는 거야, 이 형은? 조졌다 아 지금 지금까지 겁나 연진 나갔다 다 죽었잖아 우리팀 아... 겁나 스트레스 받네 진짜 진짜 아... понял

Хадроза забираем, да? О, правильно. Понял, понял. Перезаряжаюсь. Перезарядка магазина. እንንንንን እንንን 오케이 조용님 보내 드렸고 와야1 1 1

잘했어. 소리가 또 울린다고요? 아, 오늘 상태 진짜 메롱 쉣. 0131서와 아. 고생하셨어요. 동방 한자리 와우 나 아래는 안생긴다 아 그거 그거 때문에 그래요? 컴퓨터 어쩔수가 없더라고요 그거는 ch10131님 어서와요 배치길이 음 ch10131님 어서 와요 배치길이 공방. 한 자리. 없음, 렛츠고. 아, 오늘만, 혹시, 아프리카나, 트위치로 봐주실 수 있을까요? 아, 오늘 유튜브 답이 없습니다. 뭐, FPS 조절을 안 되고, 안, 해도 안 되고, 키프레임이란 거 조절해도 안 돼요 지금 힘들어요. 네 오늘만 아프리카로 부탁드릴게요 죄송해요. 댐비 별표님 추천 레시. 어 댐비 댐비 추천 레. 오늘은 안. 아...